응, 응. 자, 스님 마이크 드릴게요. 어. 응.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또 이렇게 뵙네요. 오늘 우리 천사각설이 영심아 오늘 생일인 거 아시죠?
응.
어, 영심아 음력으로 일월 십구일이요.
네네.
일일구 생각하면 일일구.
봐봐.
오늘, 오늘 이렇게
아니, 어떤 분이 제가 생일을 두 번, 세 번 해먹는다고 그러는데 우리 스님은 정확하게 절에 이게 등록돼 있고 그러라서.
그냥만 이름이 벌써 그게 점팔이잖아.
<laughs>
점을 잘못 쳐서 그래. 내가 볼 때는 한 번밖에 안 해.
아, 어.
그래서 저 일월 일일, 일월 십구일 날이라 일일구 날, 일일구 날.
응, 응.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또 여기 처음 왔어요. 이제 그러잖아도 한번 스님 한번 오세요 그랬는데 시간이 좀 잘 안 되고 그래가지고 가야지 가야지 하고 마음을 먹고 있다가 오늘 마이크 안 나온다고? 아, 나는 나만 들리나 봐. <laughs> 그래. 아, 이거를 아, 아, 나 또 여기 또 쫓겨날 줄 알고 아까 또 저기 누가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아, 벗고 하셔도 돼요.
<laughs> 하여튼 오늘 우리 아, 팬 여러분 또 이렇게 반갑고 항상 이렇게 응원 주시고 사랑 주시고 예, 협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특히 우리 저 총무님하고 저 필중 중이잖아. 저분도 필중 항상 고생하시는데 아유, 저 봐, 저, 저. 아유, 하여튼 우리 영심아님 어, 미남이라고요? 아유, 그 미남, 미남도 못 받는가. 원래 스님들은 다 잘생겼어. 스님 그 조건이 있어. 못생기면 스님 못해. 아, 그래서 오늘 우리 영심아님 생일을 맞이해서 진심으로 이렇게 축하드리고, 아, 저희가 좀 장소가 좀 협조하고 한데, 코로나가 빨리 이렇게 종식돼서 여기 그냥 넓은 자리 차지해서 좀, 어, 시민들하고 같이 좀 이렇게 다 같이 좋은 아, 날이 오기를 이제 바라는 마음으로. 마이크가 또 안 나오네. 노래 말 많이 하지 말고 노래 두 곡만 하래. 이거 마이크 약이다 그러는. 근데 이거 기타 치려면 이거 뭐 저기가 있어야지. 의자를, 의자를 하나 주고 저기 준비를 해놓아야지 그래.
어, 제 마이크는 되는데? 어.
저기 저, 저
의자, 의자 하나 드려요, 스님?
기타.
아이씨, 괜히 모셨네. <laughs> 괜히 모셨어. 아유, 뭐가 그렇게 복잡이야? 아이고, 이거 없어서.
앉으면 의자지 뭘.
<laughs>
각이 많네.
자,
되는 게 지금? 나 근데 손가락 다쳐가지고 하나 까먹어.
아,
열어봐봐. 저기 저, 저 적은 것 좀 보게.
아 여기 악보 나오는데요?
그거 거기다 무대나. 나는 기타백.
아, 괜히 모셨네. 손 많이 가네, 스님. <laughs> 응? 스님 손 많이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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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근데 이게 연습을 안 해갖고 될라나 모르겠네. 그 카프 좀, 카프 좀 하나 꺼내놓고.
아유, 손 많이 가네, 진짜. 아유. <laughs>
근데 이게 어떻게 불러? 여기다가 뭐가 있어야지.
아유, 그러니까 해드릴게요. <laughs> 아이, 손 많이 가네, 진짜. 아유.
아니 돌려 돌려 북을 돌리라고.
마이크 나와요?
아, 이거 옷 벗어야 돼. 자세가 안 나와서. 이거 스님 얼어 죽는다고.
스님 손 많이 가네. <laughs> 손 많이 가.
아, 뭐지?
<laughs> 자, 응. 마이크 주세요. 어. 그래도 우리 어, 스님으로부터 이 기타 소리 듣는다는 거는, 그죠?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오늘 이렇게 또 거절을 안 하시고 또 그냥 하나씩. 응.
아니, 내가 원래 비싸갖고 잘 안 하는데
마이크 없어요. 마이크 없어요. <laughs> 마이크 주세요. 여보세요. 얼른 마이크 주세요.
부처, 부처님 전밖에 안 하는데 그냥 특별히 내가 하는 거요.
<laughs> 아마 우리 스님께서 공부하시는 큰 스님이 계신가 봐요. 근데 큰 스님께서 혼나신다고 안 하신다고 한 걸 제가
아, 얼른 줘. 아, 뭐 이렇게 그냥 그냥
진짜 손 많이 가네. 손 많이 가. <laughs> 손 많이 가네. 아이고.
그냥 저 깽가리나 칠 걸 그랬다. 아이고, 뭘 이렇게 뒤집어 써야 되고 이렇게 복잡이야.
아유.
아, 여기 꼈어, 아파. 여기다 침 났네. 아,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우, 막 전기도 찌리찌리 오는 거 같고. 아이고, 이, 이, 어.
치워야 되겠다. 마이크 때 치워.
이거 어제 자세가 영 안 나와. 아유, 어째. 이거 야는 고정이네. 아유, 이게 어제 자세가 어, 영 건방져 보이는 자세.
어, 그, 그걸 어떡하라고 그래. 안 되지요. 갖다 댈 걸 대야지. 무슨 사인지도 안 갖다 대고 지랄이야. 아, 테스 형을 그때 한번 내가 영심아 실방에 나가려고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 아, 이번에 테스 형을 한번 해볼게요. 어쩌다가 한바탕 빠지게 묻는다. 위로를 하고 웃음에 묻는다. 그저 마주는 아기는 하여도 죽어도 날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야, 세상이 왜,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야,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이래. 나 자신도 알라면 내비두고 간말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여. 제비꽃이 피었다. 부족한 어 산도라기가 그저 예쁘기는 하여도 가져오지 못하는 날 붙이는 것만 같아. 아, 됐어요. 또다시 눈물 많은 나에게. 아, 됐어요. 그라 됐어요. 세월은 또 왜 어떤 나요 됐어요. 그저 어떤가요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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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요. 아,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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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손가락이 말을 안 들어. <laughs> 두고 가라고? 나 많이 하고 싶은데. 이, 아, 내가 저기 멍해라는 노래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 사실은 가나.
사랑의 기록에 써서 슬픔을 갖지 말아요. 어차피 헤어져야 한다면 미련을 두지 말아요. 이별의 기록에 써서 미움을 갖지 말아요. 뒤돌아 아쉬움을 남기면 마음만 괴로운 아무리 아름답던 추억 괴로운 이야기는 사랑의 상처를 남긴 이제는 헤어졌는데 그래도 내게는 소중했던 그날들 한눈에 떠나지 않으리. 마음이 괴로울 때면 아무리 아름답던 추억 괴로운 이야기 사랑의 상처를 남긴 이제는 헤어졌는데 그래도 내게는 소중했던 그날들이 한눈에 않으리 마음이 괴로울 때면 한두 해 떠나지 않으리 마음이 괴로울 때. 그만해? 아닌데 하나만 더 하자.
괜히 모셨나 봐.
네.
신나는 것.
신나는 거? 신나는 거 마지막에 하고 나, 나 이게 요, 요즘 이게 좋아가지고. 님이요.
아유, 진짜.
님이요 님이시여 길을 가시나요? 이 산에 청풍새가 곁에 두고 가시 떠나시 어쩌라 어쩌라고 아니 되요 못 가요 나를 두고 못 가요 이 사랑 다 주기 적었네. 살아가는 오늘도 내일 님의 향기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고 님이 없는 세상은 뚱뚱한 무천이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 아 님이여.
다시 떠나야지 어쩌 어쩌라고 아니 돼요 못 가고 나를 두고 못 가고 그 사랑 가봤길처럼 가슴 가슴 아리 뼈만 님의 손길 뿐이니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고 님이 없는 세상에 사랑도 하리 내 사모하는 님이여. 아, 님이여. 아, 내 영심아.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신나는 거 한번 더 해?
아니 스님, 스님 말리, 말리지 않으면 스님 하루 종일이에요. 하루 종일. 스님 그만하셔야지. <laughs> 어, 신나.
이게 코로, 코로나송을 한번 해야지.
코로나송?
그래, 그래, 코로나가 불러. 여기 나오신 분 없나? 이제 여기 이렇게 코로나송까지 해서 불러주잖아. 아유.
우리, 우리 저 꽃보살님 스님 좀 말려줘요. <laughs>
그래야 나 시키면 이게 발동 걸리면 오늘 날 새야지.
촬영 못한대요. 어, 여기 또 팬님들도 계시니까 어, 코로나송 간단하게 한 곡 하고 어. 빨리 가셔야 된대요, 스님.
아니, 알았어요. 잠깐만. 바람에 날로 하나 구름에 실로 하나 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에 천세계로 가세.
새벽부터 밤새도록 코로나십구 일구에 코로나 백신 언제 나오는 우새끼 꿈이 기다리 안타까운 내 남 기절수 끊어진다네. 어차피 코로나 일구 생활의 일상 코로나 일구 예방수칙 잘 지키고 코로나를 물리치시다. 손 씻고 마스크 사회적 거리 잘 지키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우리 모두 좋아져요. 코나오네 코나오네 코로나 백신 우리 모두 기다립시다. 코나오네 코나오네 코로나 백신 영심아 반월호수공원 공연장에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물러가라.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오늘같이 좋은 날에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마당 실고 돈도 좋고 그 아저씨 크게 해줘야지 뭘 하지. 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신축년 새해는 복 많이 받으시고 하는 일마다 대박 나시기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유, 내가 너무 많이 한 것 같아.